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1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서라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영원히 우리를 맞아주시는 예수님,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들어가 쉴 수 있는 집과 그곳에서 우리를 맞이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것은 누구에게나 큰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땅에서의 집과 사랑하는 이들뿐 아니라 이 땅에서의 일생을 마치고 돌아가 쉴 수 있는 하늘의 처소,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를 영접해 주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집이 있고 영원히 우리를 맞아주시는 분이 계신 것입니다. 본문에서 도마는 예수님과의 이별에 대해 근심하고 불안해했지만 예수님은 도마에게 영원한 집으로 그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에게 예비된 영원한 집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마음의 평온함과 살아갈 힘을 얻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친 후 돌아가 쉴 수 있는 집이 있음에 또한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분이 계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